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여러분들 뭔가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아, 한동훈의 국힘의 변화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뭐 대한민국의 변화도 있지만 오늘 김영윤 스튜디오도 살짝의 변화를 느끼게 됐습니다. 어, 뒤에 배경이 조금 더 밝은 색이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주셔서 제가 핑크 커튼을 달아봤는데요. 제가 핑크를 매우 무지 좋아합니다. 화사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일이지요. 십일 일 날 비명계 삼 인이 탈당했고요. 이낙연 십일 일 탈당을 하겠다라고 했던 그 날이 왔습니다. 제삼 지대 본격화되나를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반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삼 지대 이낙연이 신당을 차렸을 때 기대는 할 수 있다. 그러나 이준석과 손 잡는 순간 정치가 쓰레기판이 될 것이다. 이낙연에게 살짝 기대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후 두 시에 기자회견을 열고 탈당 그리고 신당 창당에 대해서 드디어 사 개월 끔지락끔지락 하시다가 드디어 기자회견을 열고 선언을 합니다. 선언하고 나면 다른 보는 눈이 있어서라도 빨리 진행하겠지요. 그동안 사 개월 동안 군불 떼던 식으로 꿀꿀 하다가는 백 일도 안 남은 총선에 당을 차릴 수 있을까? <laughs> 빨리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준석 말 나온 김에 오늘의 주제는 이준석입니다. 군불 떼고 있는 이낙연 그리고 구글폼 육만 명 외쳐대며 또 당원 가입에 사만 명 외쳐대며 부루마블 찍고 있는데요. 그 사만 명 중에 돈 당비 내고 가입하겠다는 사람 과연 몇일까 궁금합니다. 빨리 신당 차려서 어, 좀 그 말했던 지역 의원들 어, 좀 내고 본인도 지역을 선택해서 지역구로 한번 뛰어보기 바랍니다. 주둥이로 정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준석을 한번 이야기해보겠다, 뭐 이제까지 좀 많이 얘기했었는데요. 이준석이 십이 년 동안 학력에 대해서 뻥튀기며 어, 많은 혜택을 누려왔다. 그것이 이제는 끝났다. 그동안의 행실들로 봐서 어떤 말을 어떤 변명을 하든 조중동이 나서서 기사 다뤄주지 않고 쉴드를 치든 국민들에게는 너는 학력 사기범이라는 것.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이준, 그러니까 띄워드릴 건데요. 이준석이 본인이 하버드 청년, 그리고 하버드 청년, 그렇죠. 하버드를 졸업한 청년이라는 그 타이틀을 들고 국민의힘에, 그러니까 우리 보수에 들어왔습니다. 뭔가 새로운 인물들을 끌어내고 중도를 확장하는 카드로 기대를 가졌죠. 기대주였습니다. 그러나 하는 행사 발의는 어떻습니까? 김무성의 아바타처럼 움직였죠. 김무성, 박지원, 동교동계 박지원, 민주당 오팔육 운동권의 뭐 앞잡이 최고격인 우상호, 그 다음에 정의당의 노회찬, 세 사람이 모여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이야기할 때 행님 마흔 명 준비됐습니다 라고 했던 김무성, 그 마흔 명, 스무 명만 필요하다던 그 탄핵의 반대, 탄핵파들 스무 명만 필요하다고 했는데 김무성이 마흔 명 준비됐습니다 행님 하고 시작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거기에 함께 했던 게 이준석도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손학규가 이제 당대표 들어왔을 때도 손학규 몰아냈었죠. 본인이 당대표 하면서도 비대위 전환하는 어, 주호영 의원에게도 또 가처분 신청하면서 몰아냈고 정진석 비대위가 섰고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제일 여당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는 한동훈 장관입니다. 한동훈 장관에게는 덤볐다가는 굉장히 힘든 상황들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까불지 아직 않고 있습니다. 제가 하버드 정리할 겁니다. 자, 이렇게 이준석이 또 화면에 띄울 건데요. 네이버 프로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 컴마, 컴퓨터학과 학사. 위치가 바뀌었어요. 사실 하버드 하면 컴퓨터 사이언스보다는 경제학을 우선 쳐줍니다. 왜냐? 각 나라의 최고의 수장들이 하버드 경제학과 졸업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버드 경제학은요, 그, 그 과가 가지는 프라이드가 장난이 아니에요. 대학교 같으면 뭐 우리나라 사정과 뭐 미국 대학교 사정이 완벽히 다르다는 것은 많이 주변에서 들어보셔서 알 건데요. 우리는 뭐 서울대, 뭐 연대, 고대, 뭐 탑, 그 뭐 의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게 아니라 미국 대학 같은 경우는 그 어느 과가 몇 위, 학교와 상관 그 과의 특, 그 나 학교의 최강과들이 있어요. 그런 과들이 순위가 좀 매겨지고 있는 것. 우리가 옛날에 왜 연대는 경영, 뭐 고대는 뭐 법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미국도 과마다 랭킹들이 있는데 그 하버드 대학교는 경제학 랭킹이 굉장히 높고요. 컴퓨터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십칠 위, 즉 이십일 위에서 십칠 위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프로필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본인 참여로 수정했던 네이버 프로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까지 변경 없습니다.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컴마, 컴마 그리고 컴퓨터학과 학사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으로 대한민국 국민은 십이 년 동안 속여왔다는 것. 이렇게 십이 년을 경제학 복수 전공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준석의 학력에 대한 의혹을 꾸준히 페이스북으로 제기하면서 문제는 시작됐고요. 작년 이천이십삼 년 초, 초에 그 이봉규 티비 방송을 나가면서 음, 빵 터뜨렸죠. 원래라면 제가 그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에서 이준석의 학력 비리에 대해서 계속 다루고 있었고 그것을 보고 어, 기사가 나갔고요. 기사를 보고 방송을 또 타 방송에 출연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아시죠? 이준석이 발끈해서는 십억 내기 걸어왔습니다. 십억 내기를 할 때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본인이 하버드 허위이거나 복수 전공자가 아니거나 라고 얘기하면 십억 내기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그러고 그냥 이제 전략적 봉쇄술이라고 하죠. 이렇게 입 막으면 끝날 줄 알았나 봅니다. 어, 복수 전공이라고 거짓말했다는 주장에 대해서 조인트 아니면 복합이라고 정확하게 표현했다. 선거 나가면서 선관위가 계속 표기했는데 물어봐. 복합이라고 말했다. 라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십억 내기는 그거죠. 하버드 졸업이 거짓이거나 죽었다 너는. 컴퓨터 과학 경제학 복수 전공이 허위인지 여부에 십억 내기라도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아직 십억 못 받았습니다. 어, 본인이 지금까지 복수 전공자라고 얘기했다. 허위일시 십억 내기 하자고 했더니 그러고 전략적 봉쇄수를 쓰면서 싹 다 고소할 거야 기사 빵빵 때렸죠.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페이스북으로 바로 대응을 했죠. 어, 그래 한번 해보자. 대형 로펌 간다 라고 얘기해서, 얘기해서 여러분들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지금 정리 반 정도 <laughs> 정리 잘 했고요. 앞으로 마무리 그리고 무고죄 진행까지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응원과 지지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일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억도 내놓지 않고 지금까지 한 번도 복합이라고, 복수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 나 복합 전공이라고 얘기했어. Joint Concentration. 그러면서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이 Joint Concentration이라는 단어를 다 아실 겁니다. 그 쓰기만 쓰면 되는 상황까지 온 거죠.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요. Joint Concentration이라는 말은요, 그 학과 용어긴 한데 그 하버드에서만 쓰는 용어기도 해요. 근데 Joint Concentration조차도 구라, 허위입니다. 왜? 경제학은 예나 지금이나 이준석이 다녔던 이천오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 오늘이나 어, Joint Concentration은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버드 학칙 페이지 칠십구 쪽에 오 항 C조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냥 뭐 정확 저희 김영윤 티비 폴리티코 정치연구소는 정확한 팩트를 근거로, 자료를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왜곡되지 않은 좋은 방송입니다. 그리고 제가 경제학이 뻥이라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성적표 띄워드릴 겁니다. 저도 화면에 성적표를 띄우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이 학년 때요. Economic이라는 그런 기호로 십 에이, 십 비를 꼭 수강해야 됩니다. 필수 과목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요, 일, 이 학년 때 Econ, Econ, E C O N, 십 에이, 십 비 없습니다. 그런데 삼 학년 때 수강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그건 뒤에 가서 설명을 할 건데 삼 학년 때 어, 전공 선언 자체가 힘들었기 때문에 그냥 클릭 클릭했을 때 들을 수 있는 교양 과목이라든지 열리는 거 그냥 때려 넣었다라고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 economic의 전공 필수 과목이 네 개에서 다섯 개예요. 채워야 되는 게. 요것도 학칙에 그 뭐 이준석이 얘기하는 그 핸드북에 전공 필수에 대한 여러 가지 어, 조건들이 있어요. 한 아홉 개 정도 열려 있는데 그 중에 네 개에서 다섯 개 학점을 채우면 되는데 이준석은 이 학년 때 전공 필수 과목 하나도 안 들었습니다. 그 보면요. Elementary Modern Chinese 들었고요. 그리스, 그리스 역사 좀 들었고요. 어, 또 중국에 관한 내용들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이 학년 필수가요. 다시 보니까 Econ, 다시 똑같은 기호죠. Econ 일일이삼, 일일이육은 필수로 들어야 되고요. 이 학년 때 이런 필수 과목 몇 가지를 듣고 난 다음에 전공 선언을 해야 돼요. 나 이제 컴퓨터 과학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공부를 좀 해볼게요. 교수님 승인해 주시고 저를 지도해 주실 그 박사 과정을 하는 다섯 분이 사인을 해서 이 학생이 전공을 선언할 수 있게 도와주며 이 학생이 전공 과목을 수업하면서 사 학년 졸업 때까지 관리 대상으로 올라와서 수강 신청이라든지 어, 리포트라든지 텀 페이퍼 이런 것들이 어, 관리 대상으로 들어와서 이제 첨삭 지도가 들어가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어, 이준석은 이 학년 때 전공 선언 못했습니다. 왜? 일, 이 학년 때 필수 과목도 안 들었으니까. 그리고 보통 사 학년 때는 논문을 쓴다든지 연구 과제가 있기 때문에 삼 학년 때 필수 과목을 거의 다 마치죠. 그런데 이제 화면에서 한 번 더 띄워드릴 건데요. 경제학에 대한 것, 복수 전공, 조인트니 복합이니 하는 그런 헛소리 지껄이는 경제학에 대해서만 정리해서 빨간 줄을 그을 거고요. 이 다음은 파란 줄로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해서도 정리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경제학은요, 무조건 열한 과목을 들어야 되고 사십사 학점을 이수해야 되고 Joint Concentration이라는 그 쉽게 얘기하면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프로그램은 경제학은 아예 불허, 불허. 페이지 칠십구 쪽 오 항 C조에 나와 있습니다. 네가 하버드의 학칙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삼백 년 넘는 정통을 가진 하버드에서 학칙을 만들고 그 학칙에 따르라고 학생들이 있는 거죠. 헛소리 지껄이지 말라는 거죠. 자, 모든 전공 필수를 합쳐서요, 지피에이가 B 마이너스 이상의 이 점 팔 이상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 그런데 이준석은 본인이 쪽팔렸는지 점수를 다 가렸습니다. 제가 예상해 본 결과는, 어, 자신 있는 중국어 정도의 A, B 정도 받았고 나머지는 거의 페일에 가까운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Course passed 보면요, 사 점 오, 영. 그러니까 코스 패스를 주는 C 마이너스 이상의 점수에 사 점 오밖에 통과를 못했다는 것. 아이고, 정말 붕신도 이런 붕신도 따로 없습니다. 사 학년 때는요, 수업에 미시경제, 거-, 거시경제, 계량경제 시험을 쳐야 됩니다. 수업을 당연히 들어야지 시험을 치겠죠. 이 시험이 통과돼야 하는 겁니다. 사 학년 때. 대박이죠. 하버드인데, 세계 제일의 하버드인데 이준석이 그렇게 입으로 쉽게 복수 전공할 수 있는 학과가 아니라는 거죠. 더더군다나 복수 전공, 복합 전공, joint concentration, 융합과정 다 없는데. 아, 역시 그 이준석이 그 현실 세계를 떠나서 지금도 현재 그 육만 명 지지자가 있다. 그 중에 한 열세 명은 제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만 명 당원이 있다라면서 지금 어, 대구에 가서 각설이 타령하고 있고 부루마블 찍고 있는데요.
이것과 같은 맥락이지 않을까. 혼자서 상상하는 세상이 따로 있는 것. 그래서 본인이 하버드에서 공부했던 모든 것이 한국에 와서는 이렇게 멋지게 거짓으로 환상적으로 거의 판타스틱하게 펼쳐졌다는 것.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들 누구 하나 검증해보지 않았다는 게 조금 그동안의 십이 년의 시간을 끌어준 것. 그리고 조중동 유사 언론들이 앞다투어 이준석을 거의 뭐 하버드 최고의 수재로 만들어준 것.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이준, 이재명을 최고의 존엄자로 막 만들면서 십팔 센티미터 첩스틱 어쌔신의 피습에도 불구하고 초자연적인 힘을 발생해서 팔 일 만에 퇴원. 그런데 어, 서울대 특실에서 그 염색 서비스까지 받으셨는지 염색까지 뿌리 염색까지 싹 해서 나왔더라고요. 이제 그 부분은 제가 또 저녁에 영상을 촬영할 예정입니다. 학사를 한 개 받는 것도 사실 굉장히 엄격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구계획서의 지도교수와 그 박사 과정을 밟고 있는 다섯 명의 어드바이저가 있어야, 사인이 있어야지 연구계획서가 통과가 되고 그 연구계획서를 바탕으로 사 학년 졸업까지 관리가 된다는 것. 이렇게 하나도 힘든데 정말 얼굴에 우담바라 피거든요. 하나도 힘든데 이준석은 두 개를 했다고 뻥을 치고 있으니 이준석의 학력 사기 그리고 곧 있을 학력 무고죄, 학력 사기 범위, 본인의 학력에 대해서 거론했던 모든 사람들을 싹 다 고소할 거야 압박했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억압했고 고소남발했고 그래서 무고죄로 이제 들어가야 된다. 성상납 혐의에 무고죄가 하나 있죠? 두 번째입니다. 철컹철컹 깜빵 가는 그날까지 김영윤티비 최선을 다할 겁니다. 자, 컴사로 넘어가기에는 시간이 조금 더 있어서요. 제가 화면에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괜찮을 것 같은 내용들 좀 띄워주면서 어, 경제학에 대한 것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조금 이따가 바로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한 내용을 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총선 온라인 희망자를 뽑는다고 지금 설쳐대면서 대구 다니고 있는 이준석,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또 입을 댔습니다. 그냥 조용히 있으면 괜찮은데 발악하고 싶죠. 하루라도 잊혀지기 싫은 이준석이 지금 어, 어떻습니까? 한동훈 비대위로 밀려 밀려 돼지갈비집 브레이크타임 탈당 선언을 하면서 국민들에게 잊혀져 가고 있다. 왜? 너의 최고의 어, 쉽게 얘기하면 물건, 물건의 가치죠. 아, 이준석의 가치는 국민의힘 안에서 어, 내부 총질하고 갈라치기 하는 게 얘의 쓰임이었는데 국민의힘을 밖에 나가서 지금 뭐 확성기 들고 이야기한들 그것은 뭐냐? 다 똑같잖아요. 민주당의 고민정이나 민주당의 김남국이나 장경태나 똑같은 그 선상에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특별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연일 김건희 여사님 걸고 넘어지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뭐 가족을 선택했다라고 하는데요. 특검에 대해서 오늘 뭐 영상 많이 할 것 같습니다. 특검은요, 특별히 쉽게 얘기하면 검사를 하는 거예요. 왜? 권력 남용, 권력의 힘으로 비리를 저지른 사건. 그런데 검사를 못하게 이 권력이 누르고 있어서 제대로 수사가 안 되는 상황에서 그 권력을 떨쳐내고 제대로 된 수사를 하기 위해서 특별검사를 지정하고 제대로 된 수사를 하기 위해서 그 정치나 권력으로부터 보호하고 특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김건희 여사의, 여러분들 김건희 여사의 그 지금 쌍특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요. 십이 년 전에 결혼 전의 일이며, 그리고 제가 그 재판부 본문, 판례 본문 다 읽어봤는데요. 앞 페이지 쪽에 김건희 여사 이름이 하나도 안 나와요. 무혐의로 끝난 거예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무혐의로 끝난 거를 문재인이가 들고 나와서 들춰냈죠. 그 별지에 이름 한번 나옵니다. 구십일 개, 그 거기 별지에는 한 백 개 정도의 계좌에 적혀 있는데 백 개 정도 계좌에 김건희 여사 이름 한 번 있습니다. 그리고 한, 한 사람이 혐의가 있는 것 같다라는데 그 사람도 최종 대법원 판결에서 무죄입니다. 이 사건 자체가 주가 조작이 아니죠. 그렇게 쓰인 통장이 주가 조작에 함께 쓰였다라고 얘기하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요. 그 어떤 뭐 기관, 무슨 뭐 엔에이치 농협이라든지 막 이렇게 지금 뭐 대신투자증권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던 그런 이름 있는 증권회사를 통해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요, 다 주가 조작범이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그렇게 쌍특검으로 흔들고 있는 것에 지금 이준석이 함께 입을 대면서 한다는 말이 가족을 선택했다. 앞뒤 기승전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 못해서 안달난, 쉽게 얘기하면 미친 개.
발정난 개도 아니고 미친 개처럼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버드 학력 이 사기범에 대해서 멈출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대구에 가서 당의 지지자들을 모집하면서 확성기 틀어서 선거법을 위반했고요. 그 부분에 대한 뭐 다른 시민단체에서 고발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한 유권자, 보수 유권자께서 이렇게 분열되는 부분이 조금 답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좌파 이기려면 좌파를 이겨야 되니까 좌파를 이기려면 보수가 뭉쳐야 되잖아요 라고 손을 잡고 이야기했을 때 이준석 이 개 싸가지가 지금 대통령이 보수 제대로 하고 있으면 제가 이러겠습니까? 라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고 팽 치고 가버립니다. 근본이 안 돼 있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넘어가야지. 그게 정치인으로서의 기본 자세죠. 좋은 소리를 하든 싫은 소리를 하든 거슬린 소리를 하든. 그런데 저기서 자기 거슬리는 말했다고 팽 치면서 지금 대통령 보수가 제대로 하고 있으면 이렇게 하냐? 이게 할 말입니까? 그래서 유권자가 이 말이 안 되는데 라는 내용이 화면에 잡힙니다. 정말 이런 인간이 대한민국 정치에 십이 년 동안 발을 붙이면서 살았다. 그리고 마흔 명 준비됐습니다 행님 했던 그 김무성, 마흔 명의 탄핵파, 쉽게 이야기하면 국민의힘을 반대하고 국민의힘의 반란표, 국민의힘의 비수를 꽂은 사람들이요. 이 김무성이 마흔 명 행님 준비됐습니다 하고 박지원한테 팔아넘긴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대한민국 보수, 지금까지 보수의 괴멸이었던 거죠. 문재인 정권 드러나고 박살날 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난세 영웅이라 대한민국 잡은 겁니다. 그건 모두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왜 지금 답답해 못 바꿔가 아니라 이 이준석 같은 것도 십이 년을 정치판에서 국민을 상대로 학력을 속여오고 성상납받고 이렇게 이 젊은 놈이 이십 대 때부터 썩어 문드러지는 짓을 했는데 그 위에 행님 마흔 명 준비됐습니다라고 했던 그 김무성과 함께 했던 사람들, 그 김무성이 자리했던 정치판들, 여와 야를 떠나서 그런 정치판들이 얼마나 썩어 있었겠습니까? 그 썩어 있는 게 한순간에 도려내고 바뀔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선거법 위반 일 년 안에 끝나야 되고 육 개월 안에 일 심이 나와야 되는 그 선거법을 사백팔십 일을 흔들고 잡고 쥐고 있던 판사가 어떻습니까? 놓고 갔습니다. 그럼 다시 새로운 사람이 와서 그거를 훑어보고 진행을 해야 되고, 이런 무리들이 사회 곳곳에 사법부, 행정부, 입법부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대한민국을 지탱하는 이 삼기둥에 다 썩은 놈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가 힘든 거고 빠르게 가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들 아시고 이해해 주셔야 되겠죠. 가는 길마다 바지끄댕이 잡고 발목 잡고 뒷목 잡고, 그게 지금 그 덩치에 좋은 덩치에 <laughs> 지금 그 맷집으로 정말 그 대범함으로 나라 하나 살려보겠다고 그 대범함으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리고 그분을 보좌하시고 내조하시는 김건희 여사가 온갖 창과 화살을 맞아가면서 여자로서 수모까지 당해가면서 음해에 독설에 버티고 있는 겁니다. 뭐 하나 보기 위해서? 대한민국 정상화를 보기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들 응원해 주시는 게 정말 우리가 겨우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큰 덩치에 그 큰 어깨에 얼마나 많은 짐을 들고 있는지 이번이 아니면 대한민국 못 바꿉니다. 여러분들 저 최강 빌런 저거 보십시오. 이재명. 누가 봐도 찹스틱 어쌔신. 그런데 서울대 병원 의료계까지도 특혜 헬기 이송시켜가면서 손가락 하나로 부산, 서울 헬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나라를 팔 일간 입원했죠. 팔 일 동안 거짓말 똘똘 뭉쳐서 나와서는 결국 입 열어서 한다는 말이 뭡니까? 잘못했습니다가 아니었습니다. 죽이는 정치하면 안 된답니다. 본인의 주변에 다섯 명이나 죽어나갔죠. 이 내로남불이 아니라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비열해도 간다는 거죠. 대한민국 보수 뭉쳐야 할 때, 그리고 주변에 샤이한 분들께도 말씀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윤석열의 성공한 정부가 성공해야지만 대한민국 안전이 보장된다는 것. 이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에 거는 기대가 크고요. 성공, 총선의 승리, 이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곡되지 않는 방송으로 이렇게 이준석을 잡아 조지고 있는 게 이런 이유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힘내겠습니다. 응원과 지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수의 희망, 윤석열 정부의 성공부터 다 다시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실 거죠? 김영윤 티비였습니다.